자, 그냥 먹어봐. 음. 아이고, 잘 먹네. 아이고, 잘 먹네. 아이고, 잘 먹어. 음. 아이고, 잘 먹네. 아이고, 잘 먹네. 귀여워. 우리 루이 잘 먹는다. 아주 잘 먹는다. 이렇게 잘 먹는단 말이야? 완전 잘 먹잖아. 너무 웃겨. 오빠, 얘 먹는 거 너무 웃겨.
응?
한번 봐봐. 아이고, 잘 먹네.
찍고 있어?
음, 떨어진 것도 먹어. 아, 막 손바닥에 붙은 것도 막 먹고 혼자 진짜. 아니, 쌀티밥으로 계속 막 손가락 잡는 연습 많이 했잖아, 나름. 그래서 이 주먹밥 같은 거 <laughs> 손가락으로 잘 집어 먹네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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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 김루이, 김루이 잘한다. 김루이. 어때? 꼭꼭 씹어 먹어, 꼭꼭 씹어 먹어.
막, 막 손에 붙어 있는 거, 자기 눈으로 손에 붙어 있는 거 딱 보더니 <laughs> 입에 싹 넣고 아주 야무지게 먹는다고. 잘 먹지.
아이고 잘 먹네. 사장님 소문 듣고 왔습니다.
<laughs> 진짜 야무지게 먹는다니까. 막 떨어진 거 막 주워 먹고 한다.
그 김 별로 안 짜가지고
응.
간 좀 더 해줘야 돼.
아니야, 원래 간을 해주면 안 돼. 근데 맛있어. 한번 먹어볼래?
그때 먹었잖아.
어. 그때랑 똑같은 맛이야. 그래서 얘 입맛에서 맛있지, 김자반인데. 봐봐, 먹는 거 봐봐. 먹는 거 봐봐. 입에 다 들어가잖아. 봐봐. 주워 먹는다. 봐봐. 엄청 잘 먹지. 막 손가락에 붙어 있는 거 본다. 손에 딱 뭐 붙어 있나 보면 딱 손가락 씹어 입에 딱 봐봐. 아 진짜 김루이 때문에 웃겨 죽겠다. 아 맛있어. 아니 김루이 때문에 웃겨 죽겠어.
응.
너무 잘 먹어. 아이고 잘 먹네. 입에 들어갔어. 아이고 잘 먹네 우리 아기. 아이고 잘 먹는 거 아빠 닮았네.
엄마 닮았지.
손으로 잘 먹는 거 아빠 닮았네.
엄마 닮았지.
아빠 닮았지. 이게 뭐 엄마 닮았어. 아빠랑 엄마 다 닮았네. 음, 엄마 편하다. 이 숟가락으로 안 떠먹여도 줘도 되고 이제 알아서 집어 먹으니까. 응? 응. 한번 먹어봐. 맛있게 먹어봐. 그래, 먹어봐.
아니 이제 참치에다가 아보카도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줘봐.
응.
김이랑.
<laughs> 먹는 거 봐봐. 아이고 잘 먹네 우리 아가. 너무 잘 먹어.
그럼 어떡해?
루이야 입에 있어. 천천히 먹어. 입에 있다고 지금. 오오오.
왜?
물 좀 줄까?
물 줘, 물 줘야지.
오오오. 천천히 암냠쩝쩝 천천히 먹으세요. 천천히 엄마 물 줄게요. 어, 물 줄게, 물 줄게. 엄마 지켜보고 있어? 엄마 물 줄게. 자, 물.
아니 지금 입에 있는데 주지 마.
물 좀 먹을까? 응. 물 좀 먹어? 자, 물 좀 먹어. 자, 물 좀 먹어. 오고 잘 먹어. 이렇게 물 먹은 것도 웃기네. <laughs> 김루이. 아, 아이고 잘 먹네. 물 여기 놔둘게. 어. 나 귤 먹어봐. 밥이 먹기 싫었구나. 귤 먹고 싶었어? 응?
A 두 개? A. 응?
우리 루이 후식까지 야무지게 먹는 중.
또 먹어?
오늘 귤 하나 먹었잖아. 밥 먹었으니까 후식 챙겨 먹어야지.
성인이 하루에 귤 두 개 먹는 거야.
근데 이 귤이 엄청 쪼매네.
이거 좀 해놔 어떡해.
<laughs> 진짜? 거짓말하고 있어. 루이도, 루이 다 인간이잖아. 인간은 귤 두 개를 먹을 수 있지.
인간이 아닙니다.
두 개 다 안 줬어.
지금 몇 시인데?
지금? 지금? 시간을 잘 모르겠네. 거실에 시계 하나 좀 놔둬야겠다.
아?
거실에 시계를 놔둬야겠어. 시간은 모르겠네.
와, 오빠, 귤은 있잖아. 거의 순식간에 해치우는 수준이다, 지금. 귤은 거의 즙 짜내고 있다, 즙 짜내고 있어. 자, 모아줄게. <laughs> 김로이, 맛있어? 응? 아, 이걸 옆에다가 딱 평평하게 하는 건가 보네. 우와. 아우, 잘 먹네. 외할머니가 귤을 엄청 좋아하는데 우리 로이가 외할머니 닮았나? 귤 귀신이네. 아이고, 잘 먹네. 아이고, 잘 먹어. 아이고, 잘 먹어. 아이고, 잘 먹네. 아이고, 잘 먹네. 귤 맛있어? 어, 거기 귤 있는 거 어떻게 알았어? 우와, 귤 다 먹었다. 엄청 쪼매난 귤 부스러기까지. 엄청 소근육 발달이 잘 된 것 같아. 엄청 잘 집어. 엄청 조그마한 부스러기 귤인데. 귤 다 먹었네? 다 먹었어? 박수!